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적들의 손에 체포당하심으로써 십자가를 향한 본격적인 수난의 길에 오르시게 되는 것이죠. 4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가룟 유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죠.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를 이끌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이른바 체포영장을 발급하였고 유다는 그 가운데 공적인 고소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유다와 함께 온 무리들은 아마도 성전을 지키는 자들과 경범죄를 저지른 자들을 체포하도록 종교 지도자들에게 권세를 부여받은 유대인들로 구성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소규모의 로마 병사들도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 그들의 손에는 검과 몽치가 들려 있었습니다. 여기서 몽치란 길이가 짧고 아주 단단한 나무 몽둥이를 말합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 수비대의 치안 무기였습니다. 아마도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붙잡으려면 일전을 벌여야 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검과 몽치는 주님에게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개적으로 공의롭게 행동하셨지만 그들이 갖고 온 무기는 불법을 저지르는 죄인을 취급하는 그런 무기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윽고 그들을 데려온 유다가 예수님께 와서 입맞춤을 합니다. 이는 일종의 체포 신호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미리 신호를 준 것은 무리들 가운데 예수님의 얼굴을 정확히 모르는 이들도 있었기 때문이거니와 체포 시점이 사람을 정확하게 분변하기 어려운 밤중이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느 문화에서든지 입맞춤은 사랑과 존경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유다의 입맞춤은 절대 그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친밀한 애정의 표시, 입맞춤을 통해 가장 치사한 배신을 실행에 옮기는 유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불과 몇 시간 전에 예수님과 최후의 만찬을 나눴죠. 함께 식사를 하며 그런 자였지만 지금은 가장 치사한 배신자가 되어 있습니다. 열렬히 거짓 입맞춤을 하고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르며 팔아넘기는 가룟 유다의 모습에서 주님을 떠난 사람이 얼마나 가증스러울 수 있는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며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나는 어떻게 예수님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입맞춤입니까? 아니면 배반의 입맞춤입니까? 형식적으로는 주님을 대단히 존귀히 여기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내 이익만 챙기려고 하는 위선의 죄를 나는 저지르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의 신호를 따라 검과 몽치를 가지고 온 무리들이 예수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항하여 곁에 있는 선조 서 있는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뽑아들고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귀를 베었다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칼을 뽑아든 자, 제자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귀가 베인 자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은 그 장면을 보시고 즉시 말고의 귀를 고쳐주십니다. 더는 피를 흐르지 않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말고는 분명히 자신을 잡으러 온 무리 중에 한 사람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이는 성전 봉사에 관련된 규례에 따르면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더 이상 성전에서 봉사할 수 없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말고가 성전 봉사의 직무를 계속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푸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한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시죠. 당시 널리 알려진 격언이었습니다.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이 격언을 통하여 베드로를 교훈하십니다. 이는 또한 예수님을 잡기 위해 칼과 몽치를 가지고 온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지키려는 베드로의 의도는 분명 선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또한 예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주님의 길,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아직 정확하게 깨닫지 못합니다. 무력으로 다가오는 자에게 무력으로 대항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 나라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뜻은 폭력을 휘두르는 이 칼이 아니라 무고한 고난의 잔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예수님께서는 당장이라도 수많은 천사들을 불러서 이 상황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셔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나도 혹시 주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고 열심만 앞서며 오히려 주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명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열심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가는 것이 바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기도입니다. 이미 세 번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에 주님은 완전히 자신을 복종시키셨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과 마치 강도를 잡기라도 하듯 예수님을 잡으러 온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무례한 행동을 그리하여 예수님은 참으실 수 있으셨습니다. 이것까지 참으라 라고 하시면서 오히려 자기를 잡아온 말고의 길을 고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칼을 쓰지 못하게 하신 것은 이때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예수님이 잡히셔야 되는 그 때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스스로 원하지 않으셨다면 이 상황에서 얼마든지 이들에게 잡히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군사들을 물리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존경과 사랑의 표시인 입맞춤을 배신과 체포의 암호로 삼은 유다를 친구라고 받아 부르시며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붙잡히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저항하는 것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콜로세움에서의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단두대에 세워진 본 해퍼 목사, 이들은 모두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맞서 싸웠어야 되었을까요? 다른 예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예 해방에 평생을 바친 영국의 윌버포스, 그리고 징집에 맞선 메노나이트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반대로 저항하였습니다. 이들은 굴복해야 됐을까요?
우리 성도들은 악에 저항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그리고 어디에서 우리가 과연 순종하고 저항해야 되는지, 이런 문제는 아주 분명한 그런 그것이 아닙니다. 대단히 어려운 문제지죠. 하지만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불의를 조용히 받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자비를 절대적으로 확신하신 것이고 제자들을 지키시기 위한 것이었으며 궁극적인 승리를 위해서 얼마간의 상실은 비록 그것이 자신의 생명이라 할지라도 불가피하고 신중하게 이렇게 생각하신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강요에 못 이겨 폭력을 행사하려는 유혹에 저항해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가 보여준 것처럼 나의 의분이 내가 저지를 수 있는 행악을 정당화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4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체포하는 것을 저항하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체포하는 그 방법에 저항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 무기를 갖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스스로 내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병사들은 칼로 예수님을 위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참으로 누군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반역을 이끄는 혁명가가 아니었습니다. 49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예수님은 이 고난주간 내내 사흘 연속 동안 성전에 계셨습니다. 만일 예수님께 죄가 있다라면 무리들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칠 때 체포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폭동이 일어날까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어둠을 틈타 한밤에 몰래 체포하러 왔습니다. 자신의 불의함을 스스로 드러낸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49절 후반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사건이 이처럼 전개된 데는 다른 이유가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이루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다의 배반, 그리고 앞으로 닥칠 재판 가운데 조롱, 그리고 그 모든 결과들은 바로 성경이 예언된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53장 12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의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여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시편 22편 16절 말씀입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통하여 만들어집니다. 이런 고난받는 메시아상을 선지자들은 오래전부터 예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자원하셨습니다. 강도와 같은 대우를 받으시고 범죄자 중 하나와 같은 취급을 받으셨지만 억울함을 호소하기는커녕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는 배반, 체포, 그리고 앞으로 당할 고난과 죽음은 결코 단순한 어떤 불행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예수님이 이 장면에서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이 무리들을 무찌르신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성경의 예언을 이루는데 열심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예수님의 열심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저항도 않으시고 묵묵히 잡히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단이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차곡차곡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악인들은 악을 행하여 자신들의 목적을 성취합니다. 하지만 그러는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느 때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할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로 향하십니다. 새로운 유월절 어린 양 제물이 되시기 위해 성전으로 끌려 가십니다. 예수님께 우연이란 없습니다. 여러분, 철저히 성경에 예언된 아버지의 뜻과 때에 자신을 복종시키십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군대에 의해 무기력하게 체포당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재판 과정에서 그리고 십자가 형벌 가운데서 더 뚜렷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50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결탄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맹세하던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여기에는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장담했던 베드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최고의 충성을 맹세했다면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달아나지 말았어야 됐죠. 하지만 두려운 마음이 그들을 지배했고 그들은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성경이 예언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앞선 27절 말씀에서 스가랴서 13장 말씀을 인용하시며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도망은 단순히 이 순간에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재판을 받을 때에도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도 심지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도 이들은 예수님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이는 제자들을 겁쟁이라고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신의를 저버리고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한 제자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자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무척이나 사랑하고 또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실제 생활 속에서는 그분을 부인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의 경험을 통하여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본문의 마지막 부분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분? 신앙은 호언장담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의 힘을 과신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유혹을 받는다. 과연 여러분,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믿음을 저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아무도 모를 일입니다. 다니엘서를 주일에 묵상하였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사자굴 앞에 선다면 두렵지 아니하겠습니까? 뜨거운 풀무불 앞에서 겁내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라도 믿음을 배반하고 신의를 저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나의 마음을, 나의 믿음을 지나치게 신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누구나 생각하죠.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아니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주 어리석은 짓입니다.
여러분은 마르틴 루터를 알고 계십니다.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마르틴 루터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느 날 마르틴 루터가 웜스 회의에 소환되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다른 주제가 무엇이냐? 마르틴 루터가 이단인가 이단이 아닌가를 재판받는 회의였습니다. 여기서 만약 이단의 판정을 받는다면 그는 죽음을, 화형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후스는 이런 절차를 통하여 이단으로 판명되어 화형에 처해지었죠. 이 회의에 나간 마르틴 루터가 여러분 어떻게 행동했을 것 같습니까? 당당하게 자신의 그 의견을 자신을 변증하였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처음에는 그 강압적인 분위기에 두려움, 죽음을 자신을 닥치는 그 두려움 앞에서 그는 말문을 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주님을 버리고 도망한 제자들을 비난하기 전에 우리도 그와 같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사자굴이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뜨겁게 타오르는 풀무라도 겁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내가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먼저 고백해야 되며 주님께 기도해야 되며 더불어 다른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비를 베풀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이 제자들조차 주님을 버리고 도망쳤으며 후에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서 교회의 기둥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나 아닌 다른 이들에게 관용을 베푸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본문의 마지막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1절에서 52절 말씀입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벳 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벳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이는 사복음서 가운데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아주 독특한 말씀입니다. 한 청년이 베 옷띠물을 둘러쓰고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자 이불을 버리고 알몸으로 도망쳤다라고 합니다. 이 남자는 누구일까요? 전통적으로 이 청년은 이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 요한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최후의 만찬이 벌어졌던 그 장소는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집으로 전해지고 만약 그렇다면 어느 시점인가 이 마가는 잠에서 깨어나 제자들을 쫓아 동산에게까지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광경이 펼쳐졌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무리가 체포하였고 제자들은 뿔뿔이 도망가고 없었습니다. 그러자 성전 수비대가 이 청년을 증인으로 삼기 위해 그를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배 혼이불을 버리고 도망한 것입니다.
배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청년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도망하는 것을 우리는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체포당에 끌려가는 예수님과 잠시 동행하던가 싶던 이 청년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자 예수님과 하는 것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이는 여느 제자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이 도망한 당시의 비참한 상황을 이렇게 부끄러운 기록이죠. 솔직하게 기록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 부럽기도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잡히셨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홀로 남겨지셨습니다. 온 세상의 죄를 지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구세주와는 어울리지 않는 장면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후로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을 것을 아시는 주님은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요즘 우리는 매일 새벽 로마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서론은 얘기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우리 가운데 선한 곳이랑은 아무것도 없으며 죄의 노예가 되어 우리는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죄로 시작해서 죄로 끝나버리는 비참한 인생, 진정 우리의 인생의 소망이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을 대신하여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시고 예수님 안에 속한 모든 사람을 의롭다 칭하시며 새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모든 길 가운데, 그리고 이 모든 길의 정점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분명 고난의 길이며 외로운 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사명의 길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 자리에 앉은 우리 모두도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찬송하고 우리가